원래 제가 하면 좋겠다고는 생각했는데 뭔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미루고 있었는데 이제 편집자님이 이거 한번 약간 해보는 거 어떻겠냐고 하셔서 하면 전 너무 좋죠 해가지고 네, 편집자 세 분께서 아주 열심히 갈리면서 <laughs> 시간도 조금 살짝 촉박했던 것 같은데 <laughs> 열심히 갈려가지고 다들 막 설문조사 그런 거 막 하고 해가지고 준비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위에 이제 대본 같은 거 읽어서 녹음 갖다 드리고 마지막에 그 소감 <laughs> 그거 쓰는 거? 그 뭐지, 정말 징동분들도 정말 한 해 동안 정말 <laughs> 잠깐만. 고생 많았어요. <laughs> 뭔가 <laughs> 고생 많았던. <laughs> <laughs> 여러분 말 좀 하세요. 안 울어요. 눈물이 안 흘러내리면 운 거 아니야. 나 아직 눈물샘에 있다. <laughs> 나 아직 안 흘렀어. 나 아직 안 흘렀다고? 나 아직 안 운 거야. 안 흘렀어. 안 흘렀다고. 안 <laughs> 흘렀어. 아이씨. 근데 뭔가 그런 거 있잖아. 부모님이 자식 생각하면 눈물부터 나온다는 거. <laughs> 지금 내가 왜 그런 감정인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징동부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나. <laughs> 아니야. 막 그런 거지. 약간 부모님 마음처럼 뭔가 해주고 싶은 건 많은데 못 해줄 것 같고.
맞아, 우는 거 아니야. 그냥 땀난 거야.
약간 항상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. <laughs> 뭔가 항상 고맙죠.
하늘에서 비가 내리네.
또 요즘은 제가 이 연말이 가면서 좀 멘탈도 조금 안 좋았어가지고 정말 많이 의지를 했거든요.
울어주시면 안 되나요?
막 되게 투덜거리고 <laughs> 막 게임도 해달라고 징징거리고 막 <laughs> 친구가 없으니까 <laughs> 친구가 없으니까 내가 기댈 수 있는 데가 한정적인 거예요. 그래서 좀 되게 미안했는데.
22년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
2개월 감사합니다.
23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
아유, 고맙습니다, 여러분. 그래도 여러분도
아빠님도.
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사랑할게요. 버거님 항상 고마워요.
아유, 왕마냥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아까 제가 말씀 저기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응? 소중해요. <laughs> 아유, 부끄러워. <laughs> 잠깐. 아, 감사합니다.
올 한 해도 버거님 덕분에 힘낼 수 있었습니다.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
아유, 홍차님 20만원 감사합니다.
징버거 최고야.
오이, 고마워요.
벼랑 끝에서 꺼내주신 게 버거님인걸요. 징존사 하트.
아, 그니까 약간 저런 뭐랄까 막 버거님 고마워요 막 기다릴게요 막 내 건강 걱정해주고 이런 사람 진짜 많은데 내가 자꾸 막 그러니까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징버거.
회식 때문에 미리 새해 인사드려요. 버거님 덕분에 너무 행복한 한 해였어요. 내년도
아유, 냐미님 고봉밥 10만원 너무 감사합니다.
버거님 덕분에 올 한 해 행복하게 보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화이팅입니다.
아유, 금양님도 12개월 감사합니다. 아, 일개 똥강아지 잘 챙겨줘서 고맙습니다.
전 다음 주 일요일 근무표 보고 펑펑 울었는데 저보단 덜 울보시네요.
네? <laughs> 어떡해. 잠깐만 노래라도 하나 틀어놔야겠어. 아, 곧 모이는 시간 아닌가? <laughs> 잠깐만.
앞으로도 창창한 날들만 있을 겁니다. 징동부도 버거님도.
아이, 그냥 그랬다. 뭔가. 눅눅버거 입장. <laughs> 아니야, 말 정리하고 있었어요. 정리하고 있었다고.
버거님이랑 함께여서 행복했던 한 해였습니다.
안 울었어. 아니, 감사합니다.
23년도에는 더 많이 사랑할게요. 징버거 최고다.
안녕.
헤헤헤.
5개월 감사합니다. 아니, 뭔가 오열을 해요.
자, 우리 버거냄 합방 전에 눈물 닦고 가시죠.
<laughs> 아이, 뭔가 이런 얘기 하기도 조금 두려운 거야.
합방 6분 전 눅눅버거 오히려 좋아.
<laughs> 이제 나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나를 걱정해 주니까.
눅눅버거.
근데 저는 이렇게 걱정 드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 했잖아요.
울지 마요!
안 울어요. 안 울었어요.
징버거는 신이야. 징버거는 신이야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냥 뭐 그래도 뭐 많이 네. 좋아졌습니다.
언니 덕에 너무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늘 사랑해요.
아유, 이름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울면 산타가 선물 안 준다고? 뭐래? <laughs> 감사합니다.
버거님과 함께해서 최고였습니다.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버거님.
<laughs> 아유, 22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22년 도 징버거 진짜 사랑했다.
아, 저도 막상 저렇게 영상이나 막 설문조사 하는 거 보면서 아, 뭐야, 뭐가 많긴 많네? 하면서 <laughs> Let's go disco. 아유, 교인이 5만원 감사합니다.
내년에도 같이 행복하게 보내요.
디스코맨. 그거 보면서 딱 영상에서 느꼈던 거 그대로인 것 같아.
항상 사랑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 왕만원 마이 엔지를 감사합니다. 아니, 설문 결과가 생각보다 의외였어가지고 신기했어.
넥슬버거 후보엔 올라올 줄 알았는데.
여신님 비나이다. 내년에는 아르마샤를.
아, 아바타 꼴찌가 넥슬버거였나? 아, 맞아, 그랬을걸? 설문조사 그 결과 봤는데 넥버거가 제일 낮았어요, 투표가. <laughs> 그래서 뭐야? 아, 넥버거 진짜 싫어하는구나 하면서. <laughs> 감사합니다.
버거님 2022년 도 좋은 방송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징버거! 아이, 감사합니다.
내년에도 좋은 추억 행복하게 만들어가요.
다니미님 10만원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버거님 안 우려서 연필지우개 받아야 한단 말이야.
아, 넥버거를 빼고 투표하는 사람도 좀 있는 것 같다고? 아니, 재밌는데? 넥버거 재밌는데?
난 넥슬에도 한 표 했었는데.
<laughs> 넥버거가 너무 압도적으로 표가 없었어요.
징버거 사랑해.
아, 뚜따기님, 마이 엔젤 왕마냥 감사합니다. 아, 그래? 그냥 웃기기만 해서. 아, 근데 저도 처음에 좋았는데 형님이 <laughs>
형님도 거부하신
특별하지 않은 올해
그때 좀 아바타
그
특별하게 해줘서 고마워요.
무거운 걸로 바꾸면 안 되냐 해가지고 넥버거 살짝 조심스러워졌어.
징버거 최고.
<laughs> 왕마냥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<laughs> 그러셔가지고 나도 좀 넥버거 살짝 꺼내기 멋있긴 하네.
왜 후보에 포켓몬이 없었지?
아, 포켓몬?
아, 근데 이게 그때 한참 설문조사를 빨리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어야 해서 그래서 빠져 있었을 수도 있고요.
해냈어.
버거가 해냈어.
징버거!
징버거.
저흰 버거님이 행복한 게 제일 좋으니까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년에도 행복해야 해요. 물결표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.
에이, 감사합니다, 원장님. 아, 포켓몬 있었는데 5위 안에 못 들었대요.
에이.
뭐야? 님들이 투표 별로 안 한 거네. <laughs> 8개월 감사합니다. 포악기들 수준? 야, 포악기들의 화력이 그 정도였습니까? 아주 아주 레전드시네요.
최고다 징버거.
아, 나도 VR챗도 들어가야겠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괜히 또 제가 괜히 분위기를 눅눅하게 만든 거 아닌가.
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, 뭐 최대한 좀
디지몬 테일버거였으면 5위에 들었.
<laughs> 뭐래? 괜찮았나요?
2.
2개월 감사합니다.
왕만아? 징버거는 신이고 진리야.